달라방 전국큐 수요일에는 교통 이슈 살펴봅니다. 김경배 교통전문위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위원님.
네, 네.
자, 오늘 첫 번째 들을 이야기 무엇인가요?
네, 그 전반적인 말씀 먼저 드린다면 교통 흐름 촉진을 위해서 2015년 비보호 좌회전 1,330여 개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나라 특성이 양보 부재와 또 조급성에 의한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용산 그 연쇄 비극도요. 과속이 잦은 도로에 그 비보호 좌회전이 설치되고 또 점멸등을 신호등으로 보지 않는 문제 역시 3년 새 548명의 사상자를 냈다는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과속이 많고 이런 우리나라의 도로 상황 또 운전자들의 특성이 과연 이 비보호 좌회전 신호를 늘리는 것이 맞느냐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비보호 좌회전은 표현 그대로 보호받을 수 없는 좌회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2015년 경찰청이 텅 빈 신호를 이용해서 좌회전 소통을 풀려는 의도로 전국 1330여 개소 교차로에 비보호 겸용 좌회전을 도입했습니다.
네.
당시 부산교차로에 151곳이 설치가 됐고 서울은 현재 203곳, 그리고 전남 광주의 그 비보호 좌회전 구간은 726개소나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반대 방향 정지 신호가 자기의 진행 신호보다 안전하다는 오판으로 비보호 좌회전을 하는 운전자가 더러 많이 있는데요.
네.
이 경우는요, 좌회전 차에서 볼 수 없는 시야 사각지대, 즉 좌우측 신호에 따라서 진행하고 있는 차와의 그 사고 위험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이 비보호 좌회전 구간 우리 전북 지역에도 꽤나 많은데 이 비보호 좌회전 통행 방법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그 비보호 좌회전에 반드시 표지판이 설치돼 있어야 하고요. 또 상대 신호가 파란색인데 차가 오지 않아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신호 대기 시간을 단축해서 교통정체를 줄인다는 의도인 만큼요. 이런 기회를 이용하는 안전한 좌회전만이 허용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주행 속도 대비 2배의 안전거리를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요, 서로가 교행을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거리가 그만큼 2배를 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예.
또 성급한 좌회전과 앞만 보고 판단하는 이런 적색 신호에서 불법 좌회전은요, 무리하게 하는 사고들이 곧 사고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전남 광주 지역 비보호 좌회전은 2009년까지 이제 간헐적으로 운영이 되다가 2010년도부터는 이제 본격화됐다고 하는데 꽤 오래전에 이제 국내에 도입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1990년대 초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때는 정말 어떤 의미조차 알 수 없었던 운전자가 참 많았던 시절이었죠.
그랬죠.
네. 초기에 그 운전자들은요, 사면에 차가 들이닥치는 사거리 특성은 있고, 오직 그 눈에 보이는 판단에 따르다 보니까 사고에 노출된 거나 이제 다름이 없었고요. 그래서 상대차가 오지 않는 적색불이 더 안전하다는 판단에서 좌회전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교통법규 위반과 또 시야 사각지대로부터 빚어지는 사고 위험이 상당히 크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1330여 개소로 확충된 지 3년인데 아직도 이런 위험한 좌회전과 사고가 끊이지 않는다는 건 분명 어딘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뭐 최근에 용산에서 직진하던 오토바이와 미군 부대로 비보호 좌회전하던 승용차가 부딪히는 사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이거를 이제 사고로 해서 뭐 충돌, 그 충격으로 사고, 화재가 났고 또 사망자 한 명과 라이더가 현장에 숨졌는데요.
네.
이제 이거는 이제 한국보다 미국 등 선진국에서는 오히려 좌회전 신호가 아니더라도 안전한 판단에 맡기는 이런 비보호 겸용 좌회전, 즉 PPLT를 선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난 2015년 왕복 6차로인 이곳에 군부대 요청에 의해서 설치를 했지만 지난 9일 출근 시간대에 참사가 빚어졌습니다. 미국인 운전자는 화상과 부상을 당하고 딸과 오토바이 라이더가 충격과 화재로 숨졌고요. 그리고 또 지난 4월에도요. 경기도 만안구청 사거리에서 좌회전하던 택시와 직진하는 오토바이가 정면으로 충돌한 사고가 났고 이를 기화로 해가지고 PPLT는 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예, 비보호 좌회전 신호가 없어졌다는 말인가요?
그렇죠.
네. 적색 신호 그 좌회전이나 비보호 좌회전 표지 없는 교차로에서의 직진 신호 좌회전 이거 모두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이지 않습니까?
네. 신호 위반은 당연히 특례법 위반이죠. 비보호 사고에서 가장 위험한 조건은 전방에 오토바이를 못 받거나 멀리 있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이 있겠고요. 또 여기에 직진 신호차가 스피드를 즐기거나 양보를 위한 감속보다는 오히려 그 가속 페달을 택하게 되는 이런 원인들이 사고의 플러스 알파 요인으로 배가되고 있기 때문에 용산 충돌한 그 화재도요, 라이더가 과속하거나 또 무리한 회전이 서로 겹치면서 발생된 것으로 이렇게 풀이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서로 교행하는 사거리에서는 주행 속도가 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과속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철칙입니다.
네, 비보호좌는 녹색 신호에서만 가능하고 맞은편에 차가 없는 거를 확인하고 이제 좌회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적색 신호일 때 말이죠.
네.
차가 상대 맞은편에서 안 온다고 적색 신호일 때 좌회전하다가 적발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네, 신호 위반, 지시 위반, 위반이 되죠. 그 3만 원에서 7만 원의 교통범칙금과 벌점 15점이 부과되고요. 적색 신호 좌회전으로 교통사고가 만일에 발생됐다면요, 신호 위반, 또 상대 운전자 또는 보행자가 다치면요, 업무상 과실치상죄 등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녹색 신호 사고 또한 좌회전 차량 책임이 더 무겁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호등 없는 좌회전은요, 특히 노면 표시나 교통 표지판을 더 잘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비보호 좌회전 신호 이거는 이제 그만큼 교통 소통에 도움이 되니까 요구하는 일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미군 측에서도 요청해서도 이렇게 되기도 했는데, 근데 이게 정작 위험 지수가 높은 그 근본적인 원인은 뭘까요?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PPLT 설치는 연간 좌회전 사고가 4건 이하 발생된 지점과요. 또 왕복 6차로 기준 적정에서 적정 통행량이 그 15만 대 이하로 이렇게 규정이 돼 있는데요.
네.
문제는 방향지시등을 켜면 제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속 페달을 밟는 심리, 우리의 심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빨리빨리에 젖어 있는 그 타성, 조급성이죠.
네.
이런 문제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라면요. 아무래도 양보하지 않은 문화가 아까 말씀드린 서로가 앞으로 나가는 이런 교행 속도가 2배가 증가된다는 현실을 망각시키게 되면서 더 빨리 달려온다는 것을 잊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우리와 달리 미국과 유럽은요. 차로도 좁고 또 서행 운전이 일반적인 그런 견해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런 점들이 다르다. 그 예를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보호 좌회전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네.
김경배 교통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